세 얼굴의 여인 얼레지. 얼레지는 하루에 세 번 모습이 변한다. 아침에는 다소곳이 꽃잎을 오므린 16 소녀였다가 낮에는 꽃잎을 활짝 뒤로 열어젖힌 열정의 여인이 되고 황혼 무렵에는 엘레지의 주인공처럼 슬픈 모습이 된다. 얼레지는 봄볕이 따뜻해지면 꽃잎을 한껏 열어젖힌다. 그 모습은 치마가 활짝 들쳐진 마릴린 먼로의 요염이고 치맛자락을 쳐들고 다리를 번쩍번쩍 들어올리는 캉캉의 무이다. 청순한 소녀가 이렇게 변신하는데 30분이 걸리지 않는다. 이런 모습에서 바람난 여인이라는 꽃말을 얻었지 싶다. 얼레지는 잎에 얼룩이 있어서 얼레지가 되었다고 한다. 그런데 옛날 도감 중에는 얼레지를 엘레지로 쓴 책이 있고 또 어떤 자료에는 얼레지의 이명이 엘레지라고 나와 있다. 이 엘레지라는 말도 두어 번은 짚고 갈 만한 묘미가 있다. 국어사전에는 엘레지가 구신으로 뜻풀이가 되어 있다. 그 꽃봉오리의 색깔과 크기가 숙회의 거시기와 아주 닮아서 얼레지와 다른 의미로 엘레지라는 이름을 얻은 듯하다. 영어권에서는 얼레지를 dogtooth라고 부른다. 꽃 가운데의 짙은 자주색 무늬가 개의 치아를 닮았는데 이 무늬는 곤충을 꿀샘으로 안내하는 유도선이라고 한다. 우리말 엘레지와는 관련이 없는 불어의 엘레지는 슬픈 노래나 죽은 사람을 연모하는 노래이다. 발음이 비슷한 탓인지 얼레지에는 엘레지의 슬픔도 보인다. 소홀의 시 진달래꽃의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란 대목에서 분홍색 꽃잎이 들여밟히는 비장미가 얼레지에도 내재하는 듯하다. 얼레지에는 청순하고 어여쁜 소녀의 모습이 보이는가 하면 봄꽃의 여왕이라는 찬사 뒤로 바람난 여인이라는 소문도 있고 눈비 맞고 시든 모습은 버림받은 여인 같기도 하다. 얼레지에는 이처럼 복잡 미묘한 여인의 모습이 혼재한다. 청순함 뒤에 감추어진 열정, 우아함으로 포장한 천박함, 화려한 날의 환희와 모든 것이 지나간 다음의 비련. 얼레지의 모습에서 그런 이중성들이 보인다.
병의 근원을 신기하게 찾아내는 현호색. 눈이 녹은 봄 계곡에는 현호색이 먼저 잔치를 벌인다. 우리나라에는 20가지가 넘는 현호색이 있고 그 색깔도 다양해서 분홍, 하늘, 연보라, 자주, 흰색과 이 색들이 오묘하게 혼합된 것도 많다. 무리지어 핀 현호색의 옅은 꽃잎 뒤에 햇살이 비치면 그 이름처럼 현란하고 호화로운 색의 대향연이 펼쳐진다. 그런데 정작 한자로는 현호색으로 표기한다. 현호색의 현란한 색상과는 전혀 다른 의미다. 검을 현, 오랑캐 호, 찾을 색. 검은 오랑캐를 찾는다. 어디에도 설명이 나와 있지 않은 수수께끼 같은 이름이다. 애써 그 의미를 찾아보았다. 현호색은 뿌리를 한약재로 쓰며 약재의 이름이 현호색이었다. 현호색은 복통이나 치통에 진통제로 많이 쓰일 뿐만 아니라 혈행을 좋게 하고 타박상에도 치료 효과가 있다고 한다. 현호색에 여러 가지 한약재를 첨가해서 만든 활명수는 우리나라 최초의 현대의약품으로서 100살이 훨씬 넘었다. 이런저런 사실을 엮어 내가 풀이한 현호색의 뜻은 다음과 같다. 우리 몸에 침입한 병원균을 오랑캐로 간주하고 검을 현자는 깊고 오묘함으로 현호색은 몸속 깊이 침입한 오랑캐를 찾아 물리치는 약 또는 병증을 잘 찾아내는 신비한 약이라 할 수 있다. 억지스럽지만 이렇게 식물의 이름을 의미로 받아들이면 1000가지나 되는 꽃이름을 쉽게 기억하고 친해지기가 쉽다. 요즘은 좋은 약이 많아서 자주 쓰이지 않지만 현호색은 여전히 신비한 치유의 은사를 베풀고 있다. 맑게 개인 봄날 이른 아침에 숲을 찾았다. 현호색은 꽃잎마다 무수한 빗방울을 달고 찬란하게 반짝였다. 그곳이 천국의 꽃밭이었다. 마음의 병과 육신의 병을 다 치유해 줄 것 같은 신비로운 행복감이 온몸을 휘감았다.